띵동댕동. 안녕하세요, 저는 시키고요.
저는 정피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laughs>
<laughs> 내가 어딜 갔다 왔어?
음식점?
아니, 내가 어딜 갔다 왔어?
중국.
중국을 갔다 왔잖아.
나 버리고.
너가 안 왔잖아. 중국에 있는 한국 유학생들이 뗄래야 떼놓을 수 없는 하나가 있어. 아, 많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타오바오.
다오는 알아.
뭔데?
내 집 옆에 사는 형.
인터넷 쇼핑몰인데 거기서 내가 말레이시아 초콜릿을 공수했어.
중국에서?
왜 공수했겠어? 왜? 왜 중국에서 말레이시아 초콜릿을 공수했겠어?
중국 게 아니니까?
아니지. 맛있으니까.
아, 맛있으니까. 다시 컷!
맛있으니까 공수를 해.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공수를 했어. 말레이시아 초콜릿.
오.
말레이시아 초콜릿.
오트초코?
오트초코. 유사 제품이 진짜 많은데 트윈피쉬라는 이 회사에서 파는 이 오트초코가 진짜 제일 맛있어.
근데 막 초콜릿 향이 봉지도 안 열었는데 나.
봉지도 안 열었는데 난다고?
야, 맡아봐 진짜. 뭐 달콤한 냄새 나지 않아?
아니? 안 나는데?
아, 내 살냄새네.
<laughs>
트윈피쉬면 생선이 두 개여야 되는데 돌고래가 두 마리네?
응. 돌고래가 영어로 뭐야? Dolphin. <laughs> 그래서 트윈피쉬다. <laughs> 야, 모를 수도 있지. 아니.
오, 응, 그래. 아까 나 이 냄새 났어. 이 냄새 확실히 나는데?
냄새 한번 맡아봐요. <laughs> 근데 이게 되게 밀키한 냄새다. 이게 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오리지널이고.
맛이 다 똑같아. <laughs> 아니, 포장지, 겉포장지가 똑같은데 그러면.
와,
겉포장지에 오리지널 써있는데 그러면.
엄청 기대했는데
흰색이 제일 예쁘거든? 나는 말레이시아 있을 때 흰색만 먹어봤었어. 그러니까 진짜 쥐가 훑은 거 아니야?
가공하는데 잘못 만들었겠지.
자, 초록색은 안 이쁘니까 너가 까고 흰색은 내가 이쁘니까. 자, 인증샷. 빨리 인증샷. 얼굴 가려야 돼. 인증샷. 먹어보자. 까서 먹어보자. 까면 약간 요런 느낌?
똑같네.
똑같아, 똑같아. 요런 느낌.
짠.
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즐거웠어요, 여러분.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다. 아! 아, 야.
괜찮아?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이게 과하게 안 달아요. 그쵸? 과하게 안, 그냥 계속 먹을 수 있는 맛?
과하게 안 달아.
은은하게 달아.
근데 이거랑 딱 먹으면 어? 맛있다. 근데 되게 뭔가 건강한 맛이야.
건강한 맛이야. 그 오트의 향이 있어.
이것도 우유에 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이게 내가 진짜 중국에서 그람수지에서 이거 파는 곳이 많은데 이 회사 말고 다른 회사에서 만든 걸 먹으면 이 맛이 안 나. 은은하게 달달하고 은은하게 고소한 이 맛.
아, 넌 먹어본 거야?
중독성 있어. 말레이시아에서 먹어보고 그래서 일부러 내가 시켜서 산 거야. 잘했지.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왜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너랑 전편 찍은 학준이는 좀 괴상한 것만 먹다가.
<laughs> 아, 그래?
이거 반도 너가 먹어야 돼.
아니, 안 먹어.
<laughs> 선물이잖아. <laughs> 싱가포르에서도 아마 살 수 있을 거야.
다음 여행지 찾았어.
다음 여행 좀 말레이시아? 진짜 마음에 들었구나. 세상 뿌듯하다. 세상에 맛있는 것들은 같이 먹고 살아야 되지 않나 라는 마음에서 갖고 왔어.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우리가 너무 맛있다라고 표현을 했잖아. 먹어.
<laughs> 먹었대요?
먹어, 먹어. 자극적이고 임팩트 있게 맛있는 게 아니라서 기대를 하면 실망을 할 수가 있는데 기대를 안 하고 먹으면 이 은은하고 고소한 맛에 정말 얘처럼 중독돼서 계속 까먹게 될 수 있다는 거.
부대찌개 먹을 때 소세지만 발라 먹으신 분들은 굳이 이거 사실 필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부대찌개 소세지만 찾는 사람들은 진짜 달콤하고 자극적인 거 찾잖아.
무슨 말이야 그게? 은은하니까 초딩 입맛은 아니다. 초딩 입맛의 초콜릿은 여기서 아예 그냥 화이트 초콜릿 맛이 빡 나고 제주도에
절대. 맞아, 맞아. 크런키인가 그거.
그 느낌처럼 달진 않아. 은은하게 그냥 달달한 맛에 먹는 그런 초콜릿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 여행 가시는 분들 이거 오트초코 한번 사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맛있다. 강추.
강추 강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저는 시키였고요.
저는 정피처였습니다.
안녕.
<laughs> 마지막, 마지막.
먹어 먹어.
마지막, 마지막.
괜찮아. 안 혼내. 먹어. 먹으라고 사왔는걸? SIKITV.